자, 안녕하세요. 코인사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리플에 대해서 같이 말씀드릴 건데요. 리플이 보시면 어제 순간적으로 4,200원대까지 내려갔다가 4,700원까지 다시 한번 올라왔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러면 리플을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들고 가도 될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단기 반등 포인트 짚어드렸던 거, 그리고 앞으로 코인 시장 다시 한번 어떻게 흘러갈 건지, 어제 딥시크발 이제 쇼크가 나왔고 어제 비트코인도 순간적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97,000불까지 내려간 이 상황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이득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것들을 제가 공략을 해드릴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사실 제가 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리플 지금 굳이 매수 매도할 필요 없다. 분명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거다. 언제요? 비트코인이 10만 불을 깨는 흐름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이거를 노려서 비트코인 조정이 나올 때 우리는 매수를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리플이 그래도 나름적으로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아마 어제 제 라이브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알 건데, 제가 어제 손실을 꽤나 많이 보고 있었어요. 대략적으로 한 3억까지 마이너스를 보고 있었는데 그 방송에서 제가 중간에 찍었던 거예요. 보시면 대략적으로 제가 18만 불 정도 손해를 보고 있었지만 저는 결국에 어제 2억 정도 수익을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 자산이 11억 정도 있었고 제가 2억 정도는 제가 출금을 했고, 제가 그래서 거래 내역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어제 이더리움 공매수 채웠던 거 3,000개, 400개 이렇게 해서 각각 수익을 이렇게 냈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 자산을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여기 자산을 좀 보여드릴까요? 보시면 대략적으로 제가 우리나라 돈으로 좀 바꿔볼게요. 지금 우리가 보면 대략적으로 지금 한 9억 4천만 원 정도 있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어제 대략적으로 한 2억 정도를 출금을 했고 지금 나머지 돈으로만 지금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한테 제가 왜 매매 내역을 공개를 해드릴까요? 그냥 돈 자랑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장 중요한 코인 시장에서 중요한 유리한 전략들을 제가 포지션을 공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은 제가 어떤 포지션을 잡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면 아무런 포지션을 잡고 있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결론적으로 저는 어제 이더리움 반등을 나온다라고 하고 저는 매수를 했어요. 근데 그 물량들을 오늘 다 정리를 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결론적으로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내려갈 때 알트코인들은 다시 한번 조정받을 수밖에 없고 리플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리플은 더 많은 상승이 나왔지만 우리가 비트코인의 dominance를 보면 어때요? 지금 59% 정도로 높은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또 내려간다라고 하면 알트코인들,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은 더 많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어제 이미 여러분께서 보셔서 아셨을 건데 어제 사실은 4,200원이 저점이 아니라 이거 김프요 얼마까지 낀지 아셨어요? 11%까지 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해외 시세로는 3,800원까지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업비트가 유일하게 유독 김치 프리미엄으로 방어를 하면서 어제 4,200원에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서 결국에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에 어제 해외 기준으로 3,800원까지 그냥 떨어진 거는 결국에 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큰 하락이 나올 때 리플도 예외가 아닐 거다라는 거를 잊지 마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우리가 최대한 여러분께서 어떠한 코인을 지금 우리가 대세 상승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여러분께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코인판에 지금 결국에 트럼프가 취임이 됐고 임기 4년 동안에 얘는요 분명히 코인 쪽에 엄청난 빅 이벤트를 몇 번씩 줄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께서 지금 무리하게 매매를 했다가 돈을 다 잃으면요, 여러분께서 이 기회를 얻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 못하겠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다시 한번 이 저점을 깨면서 계단식 하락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 리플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다시 한번 내려갈 건데 이번에는 김프 방어를 못할 거예요. 더 많은 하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서 이 반등 먹은 분들은요, 매도하시는 게 좋은 전략이고, 그리고 여기서 설령 매수 못해서 지금 관망하시는 분들도요, 그냥 지켜보세요. 어차피 여러분들 지켜보면요, 다시 한번 타점 올 거예요. 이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이번에는 이 추세가 깨지면서요, 분명히 어제 가격이요 3,700원대까지 내려갔던 거 여러분께서 잊지 마셔야 돼요. 김프로 11% 방어를 했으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아, 지금 코인 시장이 그렇게 좋게 흘러가는 건 아니구나. 그리고 제가 강조드렸죠. 미국에 있는 기관들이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얘들은요 무조건적으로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얘들은 일부러 여러분들을 흔든 다음에 밑에서 주워먹을 준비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미국에 있는 기관들, 헤지펀드들을 믿지 마셔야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트럼프는 결국에 이 코인을 트럼프 취임 이전에는 계속 강조를 했죠. 그런데 얘가 결국에 자기 코인 만들고 나서 그리고 정식으로 취임이 되고 나서는 코인 쪽에 그렇게 막 큰 영향을 끼치고 있지 않아요. 뭔가 화장실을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느낌이 다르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조만간에 다시 한번 리플도 조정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무리해서 지금 여기서 100원 먹겠다? 이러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하락 나오면 또 당황해서 패닉 셀 하고 이런 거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그냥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된다. 그래서 가급적 여러분께서 알트코인들을요, 오를 때 여러분께서 공매도 치거나 그냥 오를 때 정리해서 현금을 갖고 있는 게 가장 여러분께서 승률이 높은 여러분께 전략이고, 그리고 나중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10만 불 깨질 때 이때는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할지 판단을 한번 해보셔라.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우리 10만 불 깨질 때 매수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알트코인들이요. 결국에 이때 들어간 분들은 수익이 났고, 저도 결국에 어제 손해가 났지만 어제 라이브 방송 하루 종일 켰고, 그것들 여러분들 보시면서 딱 느꼈을 거예요. 아, 얘가 그래도 깡이 있구나. 저는 여러분들 베팅하는 구간에서는 확실히 베팅을 해요. 제가 무조건적으로 저는 막 홀짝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제 수익 내역 여러분들이 이미 보셨던 분들은 보셨을 텐데 제 포지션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녹색이 제 수익이고요. 이 빨간색이 손실이에요. 그런데 어때요? 승률이 압도적으로 높죠? 이게 결국에 뭘 의미할까요? 그렇죠. 결국에 저는 무조건적으로 고점과 저점은 못 맞추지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승률이 높은 이 전략들을 공유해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결국에 지금 추가적인 하락 다시 나올 거다. 그래서 리플도 이번에는 김프방어 절대 못할 거다. 내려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상승분 먹으셨던 분들은 지금 정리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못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여기서 또 뽑아와서 매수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내려갈 거니까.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아셨죠?